안녕하세요. 치매박사 조한나입니다. 핸드폰을 사용할 때요. 핸드폰을 딱 들고 아, 내가 어디에 전화를 하려고 했더라 한 경우가 있지 않으신가요? 아니면 핸드폰을 손에 들고도 아, 내 핸드폰 어디 있지? 막 이렇게 가방을 찾고 그런 경우가 있지 않으셨나요? 저는 솔직히 이런 경우가 적어도 하루에 한 번 이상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어느 순간 그런 생각이 들죠. 이거 건망증인 건가? 아니면 진짜 치매로 가고 있는 징조인 건가? 이게 어느 순간 갑자기 이렇게 확 걱정이 되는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과연 어떤 경우에 치매를 의심할 수 있을까요? 제가 오늘 치매를 아주 초기에 눈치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요. 특히 건망증과 치매를 정말 알기 쉽게 설명드릴게요. 이 영상만 잘 보시면요. 누구나 치매 초기 증상을 쉽게 이해하고 또 치매와 어떤 건망증의 차이를 쏙쏙 잘 구별해낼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정상적인 건망증에 대해 알아볼게요. 이 경우는 우선은 예를 들어서 한번 2년 전이랑 비교를 해보세요. 첫 번째, 가끔 발생하고 시간이 흘러도 잃어버리는 횟수가 늘어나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2년 전이나 지금이나 까먹는 내용이나 횟수가 비슷하면 건망증이고요. 두 번째, 처음에는 기억이 안 나도 조금 시간을 가지거나 힌트를 들으면 바로 기억이 떠오른다. 그러면 건망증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리고 네 번째, 본인의 건망증을 스스로 알고 인식한다. 그러면 이거는 정상적인 건망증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반면에 치매의 초기 증상은 보면요. 2년 전이랑 비교해 보시는 거예요. 첫 번째, 까먹는 일이 자주 생기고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횟수가 심해진다. 2년 전에는 하루에 한 번 정도 내가 핸드폰을 찾았는데 요즘에는 하루에 4번, 5번 핸드폰을 찾는다. 이것은 치매의 사실 초기 증상으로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 치매의 초기 증상은요. 잊어버린 내용이 시간이 지나도 까맣게 생각이 안 나고 힌트를 들어도 도무지 기억이 안 난다. 이런 경우엔 치매 초기 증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세 번째로 이런 기억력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실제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칠 때, 실제로 친구 모임이나 병원 예약을 잊어서 아예 못 갔을 때, 이런 경우는 건망증보다는 치매에 더 가깝고, 네 번째가 또 중요한데요. 본인이 기억력이 떨어진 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오히려 누군가 너 조금 기억력이 안 좋은 거 아니야 하면은 버럭 화를 낸다. 이런 경우는 치매 초기 증상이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이러한 특징들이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제가 한번 세 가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첫 번째는 동창 모임이라는 얘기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일반적으로 만약에 건망증이라고 해볼게요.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오늘 점심에 광화문에서 12시에 동창들을 만나기로 한 걸 이제 알고 있어요. 알고 있다가 깜빡 나갈 시간이 다 되어서 깜빡 잊고 있었던 거죠. 그러다가 이제 12시가 넘어서 친구들한테 전화를 받죠. 누구야? 우리 다 모여서 점심 시키려고 하는데 너 왜 안 나와? 그러면 전화를 받고 깜짝 놀라면서 아, 맞다. 우리 점심 모임 있었지? 아, 이렇게 힌트를 듣고 바로 떠올려야 돼요. 그리고 전화 온 친구한테 야, 내가 요즘 이렇게 정신이 없다. 아침까지도 잘 기억하고 있다가 내가 깜빡 잊었네. 야, 나 지금이라도 나갈 테니까 우선 너희끼리 점심 먼저 먹고 있어. 대신 내가 커피는 살게. 이런 식으로 우선은 본인의 실수나 기억력 떨어진 것을 인정을 하고요. 그것을 이제 웃으면서 농담도 할 수 있다. 이러면 사실은 이거는 건망증에 가까워요. 그런데 같은 사건이라도 한번 치매 초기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치매 초기인 분들은 이제 모임이 다 끝날 때까지 정말 까맣게 잊고 있다가 이제 친구가 하는 전화를 받죠. 누구야? 오늘 무슨 일 있어? 모임 다 끝나가는데 왜 연락도 없이 안 나와? 이런 전화를 받으면 갑자기 화를 내는 거죠. 오늘 언제 만나자고 했어? 나만 전혀 모르고 있었네. 아, 얘네들이 나만 빼놓고 지금 편한 시간에 약속을 잡아놨네. 그러면서 본인이 기억도 못하면서 이제 화를 낸다? 이런 경우는 치매 초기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두 번째는 한번 물건을 잃어버린 상황을 한번 제가 가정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 일반적인 건망증에서는요, 이제 신문을 읽어야 되는데 이제 돋보기 안경이 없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돋보기 안경이 어딘지 모르겠다. 그러면 우선 잠깐 신문을 내려놓겠죠. 내려놓고 집에 이제 안경이 있을 만한 그런 자리나 아니면 내가 이제 자주 안경을 두는 자리를 먼저 이제 찾아보고요. 만약에 거기에 없으면 오늘 내가 움직인 자리를 쭉 생각해보고 내가 마지막으로 언제 안경을 썼더라 하면서 그 기억을 되짚어보면서 이제 집안을 쭉 돌아다니다가 결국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또 있을 만한 자리에서 안경을 찾게 되죠.
이건 건망증이에요. 하지만 제가 치매 상황을 한번 볼게요. 치매 초기인 분들은요, 애초에 안경이 없어지면 이게 마지막으로 언제 안경을 썼는지 아니면은 내가 보통 어디에 두는지 전혀 기억을 못해요. 그리고 머리가 이렇게 되게 까매지고요. 굉장히 당황을 하죠. 이런 생각이 아예 안 나거든요. 그리고 한참을 찾다가 못 찾으면 이제 누가 내 안경을 훔쳐갔다 이러면서 이게 본인의 기억력이 아니라 남을 의심하는 상황이 발생되죠. 그리고 결국은 며칠이 지나서 이제 안경을 어딘가에서 발견하게 되는데 그게 꼭 안경이 있을 만한 자리가 아니라 굉장히 엉뚱한 곳에서 뭐 냉장고 안이나 예를 들어 신발장 안 같은 굉장히 흔하지 않은 곳에서 발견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치매 초기를 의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사람 이름 떠올리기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일반적으로 건망증에서는요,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 2, 3년 동안 만나지 않은 친척이 사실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만나지 않는 이제 좀 먼 친척의 이름을 좀 잊어버릴 수 있죠. 사실 그거는 당연히 그럴 수 있죠. 하지만 한참을 좀 생각해 보거나 아니면 옆에서 아, 그 누구네 집 둘째 딸인데 그 작년에 결혼했다던 걔 말이야 이렇게 힌트를 주면 사실 이름을 다시 떠올릴 수 있거든요. 이게 바로 건망증이에요. 하지만 반대로 치매 초기인 분들은요, 애초에 그 친척의 이름을 떠올리기 힘들 뿐만 아니라 아무리 힌트를 주고 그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다, 뭐 했다 이렇게 설명을 해도 이름은 고사하고 그 사람이 누구인지조차 눈치를 못 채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심지어는 실제 그 사람의 이름을 대도 걔가 걘가 하면서 이걸 일치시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제가 동창 모임, 안경 찾기, 그리고 친척 이름 떠올리기 등 굉장히 사소한 일이지만 자주 있을 만한 일이고, 이 같은 일이라도 두 상황을 좀 제가 이렇게 비교해 보면 어떤 경우가 그냥 건망증이고 어떤 경우가 치매 초기 증상인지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러면 도대체 이러한 치매로 인한 기억력 저하의 원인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 원인은 알츠하이머병 환자의 뇌 변화가 보통은 기억력 센터인 해마에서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해마는 어디에 있고 해마의 역할은 무엇이고 그럼 이 해마가 망가지면 과연 우리 기억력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제가 오늘은 해마의 위치를 설명드리려고 제가 뇌 모형을 가져왔는데요.
제가 뇌 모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뇌 모형 보시면 이게 뇌고요. 저랑 이렇게 머리랑 같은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보시는 부분이 앞쪽 뇌입니다. 앞쪽 뇌고요. 저랑 같이 이렇게 돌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옆쪽 뇌가 있죠. 옆쪽 뇌가 있고 제가 다시 뒤까지 돌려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쪽은 뒤쪽 뇌예요. 그런데 앞쪽 뇌랑 뒤쪽 뇌를 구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요. 우선은 큰 뇌 아래 뒤쪽에는 이렇게 작은 뇌 두 개가 붙어 있어요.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이 작은 뇌는 우리 몸의 균형을 담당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 뒤쪽 뇌는 보통 소뇌가 달려있다. 이렇게 작은 뇌가 붙어 있으면 이쪽이 뒤쪽이고요. 다시 제가 이렇게 하면은 여긴 옆쪽 뇌죠. 옆쪽이고 이렇게 하면은 앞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의 해마는 어디 있냐면요. 아까 말씀드린 이 옆쪽 뇌의 안쪽에 있어요. 근데 보통 안쪽에 되게 똘똘 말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 보시면 양쪽, 옆쪽에 안쪽으로 이렇게 똘똘똘 말려 들어가 있는 곳이 이곳이 해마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기억력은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최근 기억 혹은 이건 단기 기억이라고도 하고요. 오래된 기억, 장기 기억이 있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해마는요, 특히 최근 기억을 새로 입력하고 저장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해마가 고장이 나면 초기 증상은요, 새로운 기억들이 녹화가 잘 안 되고요. 된다고 해도 굉장히 띄엄띄엄 돼서 완벽하게 어떤 한 가지 사건을 기억하기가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초기에는 해마가 고장났다고 해도 아주 예전에, 오래전에 저장된 장기 기억은 이미 예전에 녹화되어서 머리 안 깊숙이 다른 곳에 잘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요. 초기에는 큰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보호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헷갈리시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 우리 어머니가 최근 기억은 어제 있었던 일이나 엊그제 먹었던 식사나 지난주에 있었던 일들은 너무 기억을 못 하시는데 오히려 아주 예전 얘기들, 막 젊었을 때 이야기, 그리고 막 결혼하셨을 때, 학교 다녔을 때 그때 얘기는 하나도 잊지 않고 정말 너무 생생히 말씀을 하시니까 오히려 이제 보호자분들이 아, 내가 착각했나? 아, 기억력이 원래 굉장히 좋으신가 보다. 아, 내가 잠시 착각한 걸 거야. 이렇게 하고 기억력이 떨어지는 초기에 그냥 넘어가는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굉장히 주의해 주세요. 옛날 기억이 좋더라도 초기에는 최근 기억이 나빠진다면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치매 초기 증상에 해당된다는 점을 꼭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해마가 고장나면 기억이 녹화가 된다고 해도 굉장히 이렇게 띄엄띄엄 돼서 완벽하게 기억하기가 어려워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바로 이러한 원인들 때문에 환자분들이 어떤 시간과 날짜 그리고 장소 등에 대해서 혼동이 올 수가 있고요. 심지어는 잘못된 기억을 가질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시간과 장소, 사건들이 굉장히 뒤죽박죽으로 섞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간혹 치매 환자분들이 실제 전혀 없었던 일을 막 엉뚱하게 말씀하시거나 혹은 전혀 다르게 기억하시더라도 사실 이것은 환자들이 일부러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요. 실제 기억이 녹화되는 과정에서 기억력 센터인 이 해마가 망가져서 잘못 녹화된 것들이니까요. 고장난 이 해마가 잘못이지 환자는 잘못이 없어요. 그래서 치매 환자들에게 어떤 기억의 혼동이 왔을 때는 잘못된 기억을 이렇게 비판하거나 지적하지 말아주세요. 왜냐하면 이게 기억이 틀렸다고 지적을 하면 이제 실제 환자분들은 이게 본인들한테는 실제로 일어난 것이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환자들이 굉장히 당황하거나 굉장히 큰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실제로 환자들과 대화할 때 굉장히 중요한 팁이니까요. 잊지 말고 기억해 주세요. 오늘도 핸드폰을 어디에 두었는지, 안경을 어디에 두었는지 찾으면서 이게 건망증인지 아니면 치매 초기 증상인지 궁금해하시고 걱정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2년 전과 비교해서 까먹는 횟수나 내용이 점점 심해진다면, 잊어버린 내용이 시간이 지나도 까맣게 떠오르지가 않고 힌트를 들어도 도무지 모르겠다. 이런 일 때문에 일상생활에 실제로 약속을 어기고 예약을 어기는 이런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경우는 이것들은 바로 치매의 초기 증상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해줬을 때 옆 사람이 전혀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내가 무슨 기억력이 나쁘다고 그래? 그러면서 오히려 화를 내는 경우, 그런 경우도 치매의 초기 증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을 이해하시면 1차적으로 건망증과 치매의 어떤 핵심적인 구별 포인트를 알고요. 혹시 주변에 치매 초기 증상이 보이는 분들께는 진료를 권해드리실 수도 있을 거예요. 만약에 한 번 들어서 70%가 이해가 되셨다면 두 번 또 세 번까지 들어서 100%까지 알 때까지 반복적으로 들으시면 분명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치매 박사가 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은 치매의 초기 증상 중에 특히 이 기억력에 초점을 맞춰서 알려드렸는데요. 하지만 이 기억력 이외에도 심지어는 기억력이 정상이더라도 치매를 의심할 수 있는 다른 증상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바로 기억력 센터 이외에 이 다른 뇌 영역에서 문제가 생길 때 다른 증상이 또 초기에 나타날 수 있는데요. 그 부분은 제가 다음 시간에 자세히 정리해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이 올라오는 대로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버님, 어머님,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그럼 이제 오늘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작은 퀴즈를 내보겠습니다. 기억력을 담당하는 뇌의 부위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뇌의 이 부분은 기억과 학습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뇌의 핵심 부위고요. 이 부분이 건강하면 기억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이 부분의 이름은 바다의 어떤 생물체와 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이 이름은 그 형태가 그 생물체를 닮아서 붙여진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 이름을 아시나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보기 말씀드릴게요. 1번 해삼, 2번 해마, 3번 조개, 4번 문어입니다.